역대상 26장의 말씀은 축복의 사람이었던 오벳에돔의 이야기를 좀 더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법궤를 3개월 동안 잘 모심으로 축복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먼저 있던 아비나답은 몇십 년을 법궤를 모셨지만 축복은커녕 그의 아들 웃사가 법궤를 손으로 잡음으로 죽게 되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오벳에돔은 단 3개월 만에 그가 받은 축복이 온 땅에 퍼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법궤가 다윗성에 들어갔어도 여호와의 궤 앞에서 문을 지키며 계속 섬기는 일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너무나 깊이 깨닫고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이 축복을 깨닫지 못했던 아비나답은 허송세월만 보내다 오히려 가정에 저주가 임했는데, 여호와를 모시는 일의 기쁨과 영광을 깨달은 오벳에돔은 더 큰 축복을 쫓아 감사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의 축복의 삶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역대상 26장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오벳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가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자손들을 축복하셨는데 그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위대한 지도자가 나오고 큰 용사가 배출되며 그의 자녀들은 다 능력이 있고 직무를 잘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축복된 가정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법궤보다 훨씬 더 거룩하고 훨씬 존귀한 예수님의 영을 모신 사람들입니다. 법궤를 잘 모신 영광이 이러한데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잘 모신 자의 영광과 축복은 어떠할까요? 그러니 아비나답처럼 축복을 모르고 살지 마십시오. 주를 모시는 영광과 은혜를 늘 묵상하고 감사하며 사십시오. 그러면 오벳에돔과 비교할 수 없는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벳에돔이 여호와의 법궤를 잘 모심으로 얼마나 축복된 사람이 되었는지를 봤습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모신 자들이니 하나님 더 큰 축복, 더 큰 은혜로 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날마다 주를 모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서는 복된 가정 되도록 주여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